안녕하세요. 3분 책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니얼 샥터의 도둑맞은 뇌의 매혹적인 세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놀라운 책은 우리의 기억이 우리를 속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탐구하면서 인간 기억의 매혹적인 영역을 여행하는 여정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이제 바로 시작하여 이 놀라운 책에서 얻을 수 있는 핵심 인사이트를 알아보세요. 3분 책 리뷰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시면 새로운 책들을 지속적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샥터의 도둑맞은 뇌는 우리 기억의 오류를 조명하고 우리 모두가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경험하는 7가지 일반적인 기억 실패 또는 오류에 대해 소개합니다. 이러한 오류에는 일시성, 부주의, 차단, 잘못, 귀속, 암시성, 편향성, 지속성이 포함됩니다. 첫 번째 오류인 일시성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이 자연스럽게 희미해지고 접근하기 어려워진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우리 모두는 과거의 사건을 명확하게 기억하지 못하는 답답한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오류인 부주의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거나 정보를 제대로 인코딩하지 않아 건망증과 기억력 감퇴로 이어질 때 발생합니다. 열쇠를 어디에 두고 왔는지, 차를 어디에 주차했는지 잊어버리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 책은 기억이 일시적으로 사라지는 세 번째 오류로 기억막힘을 탐구하는데 이는 종종 혀끝에서 발생합니다. 기억막힘은 무언가를 알고 있지만 특정 순간에 기억을 되찾을 수 없는 느낌을 말합니다. 네 번째 오류인 오기인은 기억을 잘못된 출처에 귀속시킴으로써 우리의 기억이 어떻게 우리를 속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어떤 아이디어가 실제로는 다른 사람이 제안한 것인데도 자신의 아이디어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류인 피암시성은 외부의 영향이 어떻게 우리의 기억을 왜곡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우리는 선도적인 질문, 사회적 압력, 심지어는 제안의 힘에 흔들려 사건에 대한 기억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오류 확인 편향은 기존의 신념과 기대가 어떻게 기억을 형성하는지를 강조합니다. 편향은 과거 경험에 대한 해석에 색을 입혀 부정확성과 왜곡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성의 오류는 특정 기억이 잊고 싶을 때에도 어떻게 지속되고 우리를 괴롭히는지 보여줍니다. 충격적이거나 감정이 격한 사건은 우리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샥터는 이러한 오류를 설득력 있는 사례와 실제 사례, 과학적 연구를 통해 제시하며 기억의 복잡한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도둑맞은 뇌에서 샥터는 기억의 결함을 탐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러한 오류의 적응적 기능도 강조합니다. 우리의 기억 시스템은 불완전하지만 많은 상황에서 우리에게 유용한 역할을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